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주에서 그 관성, 에, 관성이라는 것은 이제 무엇을 의미할까요? 보통 법이나 윤리, 뭐 도덕, 뭐 책임감도 되겠죠. 책임감, 의무, 뭐 이러한 것들이 이제 관성이 되는 것입니다. 차례, 질서 같은 것도 되겠고요. 이게 다 상대방을 의식해서 나타나는 이제 성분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뭐 이러한 말들이 바로 관성이 되는 것입니다. 관성은 사주에서 이제 일간, 나를 극하는 기운입니다. 나를 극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일간 입장, 나 입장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상당히 좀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존재 같은 것입니다. 내가 잘못된 길을 가지 않게 컨트롤 해주는 그러한 것도 이제 관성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다 해야, 다 하려고 하고, 내가 하기 싫다고 해가지고 어떠한 의무를 안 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통제를 해주는 성분이 관성이 되는 것입니다. 나를 훈계하고 교육시키고 사람답게 살아가게 만들어주는 것이 이제 관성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적절한 관성, 정관 같은 것, 같은 것은 이제 나를 적절히 컨트롤 해주는 것이라 장, 뭐 상당히 괜찮은 것이겠지만, 편관 같은 것이, 편관은 이제 통제가 된다. 예를 들어서 사주에 식상이 있거나 인성이 있어서 조절이 가능하다면 편관이 되는 것이지만, 편관이 있는데 식상이나 인성이 없다 라고 하게 되면 이제 그 편관이 아니고 칠살이라고 이렇게 명명하게 됩니다.
근데 이 칠살이 있는데 칠살이 하나가 아니고 두 개 정도, 두 개 이상이 된다 라고 하게 되면 상당히 부담스럽고 혐오스러운, 일간 입장에서 상당히 부담스럽고 무섭고 혐오스러운 귀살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 지나치게 일간을 억누르는 인자가 바로 이제 그 편관 칠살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주에 관성이 있게 되면 상당히 반듯해 보이고 사람다워 보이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관성이 강한 사람들은요, 이 상대방 주변을 주변 의식하는 성분이 상당히 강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사주에 관성이 강하게 되면요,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나를 평가절하 하는 것을 상당히 꺼려하기 때문에 상당히 반듯하게 살려고 하고 반듯한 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관성이 강하게 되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제 무관성을 가진 사주가 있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제 무관성은 어떻게 할까요? 법, 윤리, 도덕, 책임감이 없을까요? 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또 그럴 경향도 상당히 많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무관성인데 사주에 이제 정인이 반듯하다 이렇게 되면 상당히 정관같이 살려고 하는 그런 삶의 형태를 나타나게 됩니다. 반듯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 내면의 심리를 잘 들여보게 되면, 들여다보게 되면 상당히 상대방을 의식하거나 주변을 의식하거나 하는 성분이 상당히 현저히 낮다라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알 수가 있는 것도요, 관성이 있는 사람이, 관성이 있는 사람이 바라보는 관점에서 이게 무관성이 보이지요. 무관성이 무관성을 바라보잖아요. 전혀 그렇게 에, 느끼질 못하게 됩니다. 근데 관성이 이렇게 중중한 반듯한 사람이 무관성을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과는 상당히 좀 거리가 멀다라는 것을 자꾸 이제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근데 만약 사주에 관성이 반듯하고 뭐 편관도 되겠지만 일단은 정관으로 보게요. 정관, 선비 같은 것이죠. 이 정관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또한 상관도 강하다. 사주에 정관이 있는데 사주에 상관도 강하다. 아니면 극강의 명예심인 편관도 있는데 식상, 상관이 강하다. 이러한 구조가 되잖아요. 그러면 시도 때도 없이 관성이 없는 무관성같이 삶을 사, 살게 됩니다. 정관이나 편관이 있는데 사주에 상관이 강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반듯하게 보일 때도 있지만 자꾸 이 무관성 같은 성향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주에 이제 정관이 반듯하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남자 같은 경우에 노상방뇨는 이거는 범칙금이 부과되는 그 죄입니다. 공공질서 문란 시키는 그런 죄가 되는 것인데, 사주에 정관이 반듯하잖아요. 이렇게 정관이 반듯한 사람이 아무리 급해도 길에서 그렇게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도 아무리 한적한 시골이다, 시골이다 라고 하여도 노상방뇨를 잘 하지 않습니다. 주변 어떤 공원이나 공공시설에 화장실을 찾아가서 이렇게 음, 소변을 보거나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사주에 정관이 있는 사람은. 근데 사주에 정관이 있으면서 상관까지 강한 사람은 처음에는 잘 하지 않습니다. 아무 데서나 예, 노상방뇨를 잘 하지 않는데 점점 이제 인생을 살면서 점점 급하게 마려우면, 도로를 지나다가 급하게 마려우면 주변 아무 데서나 노상방뇨하는 그런 약간은 무관성 같은 행동 패턴을 이제 보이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무관성이다, 모든 무관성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주변 의식을 잘 하지 않고 약간 일탈의 어떠한 그런 인자가 강한 무관성들이 있는데, 그러한 무관성을 이제 말씀 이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주에 정관이 있는데 상관이 강한 사람들은 시도 때도 없이 자꾸 무관성같이 법과 윤리, 도덕에 일단 그거는 나는 모르겠고 일단 내가 급한 게 그 급한 불을 꺼야 되겠다. 내가 급한 게 우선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형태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사주에 관성이 없는 사주 구조는 이제 무관성 사주라고 하는데, 사주에 정관이 반듯하게 있어도 상관이 발달하게 되면 무관성 같은 그런 삶을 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상관 견관이면, 상관 정관이면 무관성화된다 라는 그러한 구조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